2020년 12월 수능 21번 문제입니다. 밑줄 친 부분의 의미를 파악하는 신유형에 속하는 거죠. The role of the lion's historians. 사자의 역사가의 역할입니다. 조금만 읽어볼게요. There is an African proverb that says. 자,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Till the lions have their historians, tales of hunting will always glorify the hunter. Glorify, 영광스럽게 하다, 영광을 부여하다 이런 말이죠. 즉, 사자가 자신들의 역사가를 갖기 전까지는 Tales of Hunting, 사냥의 이야기는 언제나 사냥꾼을 영광스럽게 할 것이다. 자, 그런데 사자 입장에서는 사자가 사냥꾼을 뭐 잡아먹거나 사냥을 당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피하거나 사냥꾼을 공격하거나 이렇게 해서 했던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기록을 하는 사람이 없었을 뿐이죠. 자, 이건 무슨 말이냐? The proverb is about power, control, and lawmaking. 권력, 또 통제, 그리고 법률에 관한 것이다. 여기까지 도입을 하고요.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environmental journalist, 환경과 관련된 언론인들이죠. 그 사람들은 have to play the role of the lion's historians. 지금까지 환경 관련된 언론인들이 뭔가 승자들의 역사만 써왔는데 이제는 have to play, 사자의 역사가 역할을 해줘야 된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They have to put across the point of view of the environment people who make the laws. 그래서 아래쪽으로 쭉 읽어보면요. 언론이 환경 보호를 위해서 환경 파괴되는 대상인 환경의 입장에서 목소리를 내야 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문제풀이 완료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문장하고 보기에 다섯 개를 모두 다 자기 손으로 해석해 보기 바랍니다. 준비 시작. 볼게요. But at some point, human rights become wrongs. 자, 어떤 순간에 인간의 권리라는 것이 뭔가 잘못된 것이 잘못되게 되었다. It's time we changed our thinking so that. 자, 이 마지막 문장에서 여러분, you changed, it's time 할 때 그 뒤에 있는 절에 과거형을 사용하는 가정법의 형태를 띈다라는 것도 알아주면 좋고요. 이미 뭐뭐 해야 할 시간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지만 시제로는 그 과거를 씁니다. Our thinking. 자, so that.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이죠. 해석해 봅시다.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there's no difference between the rights of humans and the rights of the rest of the environment. 인간의 권리와 나머지 환경의 어떤 대상들의 권리 사이에 차별이 없을 수 있도록 우리가 사고를 바꿔야 될 시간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됐죠? 보기 볼게요. 1번 Uncovering the history of a species biological evolution. The history of a species biological evolution. 어떤 한 종의 생물학적 진화의 역사를 자, uncover. Cover는 가리다, 덮다죠. 반대말이니까 밝혀내다 이런 말입니다. Urging a shift. 자, shift가 나오면요, 보통 from과 to가 있어요. 즉 어디에서 어디로 바뀌는 거죠. 자, to sustainable human behavior for nature. 자연을 위해서, 아까 위에 나온 environment를 바꿔 쓴 거죠. 자연을 위해서 지속 가능한 인간 행동으로의 변화를 촉구한다. 얘가 답이 되는 거겠죠. 다음, fighting against widespread violations of human rights. 자, 널리 퍼진 인간의 권리에 대한 침해, 위반에 대항해서 싸우다. 관련 없고요. Rewriting history for more underrepresented people. 자, 이 표현 여러분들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Underrepresent라는 말은 우리가 represent는 누군가를 대표하다란 말이죠. 즉, 자기 목소리를 잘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underrepresented people이라고 합니다. 대표해주는 사람이 없는 부분, 없는 분야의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자, 그들의 역사를 다시 쓴다. 관련 없고요. Restricting the power of environmental lawmakers. 환경 입법가의 권한, 권력을 제한한다. 자, 관련된 문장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